지난번에 이제 요 기본적인 설명하고 메모리 전까지 했죠. 출력 parser까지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메모리하고 체인하고 QA 하는 거하고 evaluation하고 에이전트 설명을 빠르게 드릴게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지난번 책에서 우리 다 했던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네, 어느 정도 아시는 내용이에요. 우선 이제 우선 메모리부터 설명을 드리면 메모리는 그 API 상에서 주고 받을 때 과거 내용을 같이 context 줌으로써 질문의 의도를 명확하게 파악하게 하는 목적으로 쓰이는 거고요. 결국에 이제 실제 줄 때 그냥 다 이제까지 conversation을 다 모아서 주는 역할을 그냥 fancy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클래스로 정의해서 함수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클래스 선언해서 요 객체를 만든 다음에 얘를 주면 얘가 알아서 이 안에 conversation 주고받는 내용을 그 안에 그 내용을 담고 있으면서 걔를 같이 줌으로써 보시면 이제 이 안에 이제 그 대화 내용이 다 남아 있잖아요. 얘를 이제 같이 넘겨주는 거죠. 물론 그럼으로써 토큰을 엄청 소모를 하겠죠. 얘를 같이 주니까. 그래서 이 토큰 소모가 이제 그게 계속 쌓이니까 이게 너무 크니까 일단 그거를 일정한 크기만큼 버퍼 window, 그러니까 windowing 하면서 일정한 크기로 뭐 K1을 하면 가장 최근에 하나 것만, 과거 하나 것만 같이 주는 식으로 이렇게 준다. 쓰는 법은 똑같은데 그런 windowing으로 그 일정한 그 과거의 버퍼 메모리 사이즈를 줄이는 방법. 그때 이제 그래서 conversation buffer window memory를 쓰면 된다라는 거고요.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그냥 메모리 설정한 다음에 여기다가 그 체인 만들 때 메모리 주고 그냥 쓰면 됩니다. 뭐 따로 신경 쓸 거 없.
성준님, 성준님, 지금 화면 조금만 있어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되고요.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conversation buffer를 쓰면은 보시는 것처럼 그냥 쓰면 되는데 요 개수만큼 과거 몇 개를 유지할 것인가를 설정한 것만큼 쓴다는 거고 어디서 K, 아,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이제 그 개수가 아니라 그냥 토큰 사이즈로도 자를 수 있죠. 그래서 토큰 사이즈 정해놓고 그 토큰 사이즈만큼 과거 정보를 보내는, 쓰는 법은 똑같은데 이제 뭐 정할 때 이제 근데 대신 이제 이때는 LLM을 같이 줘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하는데 이제 뭐 summary도 마찬가지로 왜냐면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잘라낼 때 쓰나 봐요. 요약을 하거나 할 때. 그래서 이제 LLM을 줘서 다 던지면서 과거 걸 던지면서 요약을 하거나 토큰 사이즈로 규제해서 던짐으로써 과거를 줌으로써 좀 토큰 사이즈를 줄일 수 있다. 하지만 이때는 또 LLM을 쓰기 때문에 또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 또 LLM을 쓰겠죠. 그래서 요걸 하여튼 이런 걸 쓰면 좀 과거 history를 좀 스마트하게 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인을 소개해드리면 체인은 그 결과적으로 이제 여기 설명에는 그 뭐 여러 개 어떤 좀 덩어리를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 체인 안에 이제 기능들을 쭉 넣어두면 이 체인을 하나 묶어가지고 이제 일정한 프로세스를 타로 이렇게 쭉쭉 그러니까 연속해서 해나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건데요. 그러니까 체인 일반적인 체인이라는 어떤 사슬고리처럼 이 LangChain이 사실 그 LangChain인데 아무튼 사슬고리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LLM 체인은 사실 아주 기본적인 거 사실은 아주 심플한 프롬프트 받아가지고 모델을 처리하는 건데 이 simple sequential chain 뭐 이런 거는 그 실제로 이제 여기 들어가 있는 것들을 순서대로 실행 sequential하게 처리해 주는 체인이에요. 그래서 simple sequential chain을 선언해가지고 이 복수개의 체인을 받아가지고 first chain, second chain. 그래서 얘를 순서대로 실행하게 한다. 그래서 얘들은 뭐 앞에서 어떤 RAG으로 어떤 데이터를 불러오면 두 번째 거에서 그걸 가지고 뭐 원하는 형식의 탭 프롬프트로 원하는 형식으로 리포트를 발행하는 뭐 이런 식의 순서적인 차이, 순차적인 거를 이제 얘가 해줄 수 있다는 거고요. Sequential. 사실 근데 이거 이렇게 안 해도 그냥 얘 두 개를 그냥 파이프라인 SEL 사용해서 파이프라인 묶어서 해도 똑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simple sequential chain이 이거고 그냥 sequential chain은 여러 개의 입출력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이게 예를 들어 뭐 입출력이 이제 뭐 여러 뭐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고 쳐봐요. 아니, 다섯 개가 있구나. 어, 아니다. 하나는 translation chain, 하나는 summary chain, 하나는 language detection chain, 하나는 그다음 follow chain, 하나는 translation chain 2, 그다음에 overall chain 이렇게 해서 이 overall chain 안에 얘네 그 여러 개, 아까는 두 개였는데 이 여러 개를 왕창 넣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input value들을 이렇게 정의해 주면 얘네들이 이제 차근차근 차근차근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sequential chain은 이제 그 simple 두 개거나 아니면 여러 개를 이렇게 차근차근 가는 거고 이제 원할 때 그게 아니라 이렇게 차근차근 가는 게 아니라 얘를 그 여러 개의 체인들 중에서 문맥에 맞게 골라서 하고 싶다. 예를 들어 뭐 <clears throat> 물리학, 수학, 역사학, 과학, 뭐 과학 이런 거를 컴퓨터 과학 이런 거를 질문에 맞춰서 적절하게 체인을 선택해서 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router chain이에요. Router chain을 사용하면은 여러 개의 일을 이렇게 routing하면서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프롬프트를 이제 그 각각의 task마다 만들고 그걸 가지고 이제 그 프롬프트를 가지는 부분과 그리고 이름하고 description을 이렇게 dictionary 선언을 해줘요.
그러니까 dictionary의 리스트죠. 그런 다음에 뭘 쓰냐면은 라우터에서 multi prompt chain하고 라우터 밑에 있는 LLM 라우터에서 LLM router chain router output parser를 사용해서 뭐 prompt template은 그냥 일반적으로 쓰이는 거죠. human input을 받기 위해서. 요것들을 사용해서 아까 요 info를 가지고 이제 한 덩어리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체인에다가 요 체인이라는 놈에다가 각각의 이름별로 요걸 만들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까 요 얘하고 얘를 가지고 이런 식의 그 LLM의 그 하나하나 정의를 하는 거예요. 프롬프트별로. 그래서 별도의 체인을 만드는 거예요. 보시면은 물리학 있고 그다음에 뭐 수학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과목별로 이제 그 체인을 하나 정의를 체인을 별도로 정의해서 그 dictionary에 담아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큰 그 체인을 이제 이렇게 만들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description도 description 요것만 잘라온 거예요. 요것만 이것만 잘라온 게 이제 요거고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얘를 이제 그리고 요 default prompt와 체인은 이 네 개에 해당하지 않을 때는 얘를 써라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준비한 거예요. 뭐 여기다가 뭐 상관없는 질문 하지 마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default prompt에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그 multi prompt router의 prompt template은 이런 식으로 주어져요. 그래서 뭐 이런 형식으로 이제 답변을 할 건데 뭐 아까 위에서 만든 destination 아래에 뭐 input이 올 거고 multi next input이 올 거고 그래서 뭐 프롬프트랑 input에 대한 정의를 해줘가지고 그 지문에 맞춰서 그 선택을 하게 하는 프롬프트를 만들고요. 걔를 가지고 라우터 프롬프트 만들고 그래서 prompt template을 human input으로 바꿔가지고 input을 받게 하고 output parser로 이제 router output을 처리할 수 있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LLM 주고 이제 전체 프롬프트 던져주면 얘가 이제 그 사람의 input을 받아가지고 과목에 맞춰서 뭐 성리층의 성질이다 그러면 이제 그 거기에 맞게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parsing을 해가 그 처리를 해가지고 아웃풋을 하게 하는 뭐 이런 식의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좀 구조가 복잡한데 솔직히 이게 되게 일반적으로 router chain 검색하면 나올 수 있는 그 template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블로그 같은 거 검색하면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게 그 2000 작년에 그 LangChain 저자 해리스 체이스가 이제 이걸 강의에서 공개를 했고 뭐 그 전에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여튼 그 후로 이제 블로그 같은 거 검색해 보면 다 이런 식 template이 있는데 생각보다 복잡하죠. 물론 구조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데 신경 써야 될 게 많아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잘 작동하는 걸 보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아마 그 인풋 아웃풋 조합을 잘 맞춰야 될 거예요. 아마 인풋 다음 앞에 인풋을 뒤에 아웃풋을 맞추는 그거를 잘 해줘야 처리가 될 거예요. 여기서 다 인풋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 이렇고, 그 다음에 이제 QA는 RAG, 그러니까 RAG, 이제 RAG, RAG 하는 거죠. 그래서 Q&A 시스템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제 다양한 회사들에서 하고 있는 기본적인 implementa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문서나 웹페이지에서 끊어와야 되는데, 즉 hallucination을 줄이기 위해서 질문과 유사한 문서를 찾아가지고 그거를 context로 던지는 과정을 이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 embedding과 vector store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죠. 그래서 embedding이라는 건 결과적으로는 어떤 텍스트를 일정한 문자열, representation을 가지는 뭐 일정한 문자열 그 벡터로 벡터 공간으로 만드는 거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질문에 맞춰서 유사한 그 거리도, similarity를 구해서 가장 가장 유사한 질문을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개에 대한 질문이 있고 뭐 이것도 뭐 뭐야, 이렇게 fluffy my cat, 이것도 뭐야, 이거는 뭐 고양이 얘기네요. 그리고 이거는 밑에 3번은 자동차 얘기. 그러니까 1번하고 2번하고 뭔가 관련성이 더 높겠죠. 자동차 얘기보다. 그랬을 때는 이제 1번의 질문을 왔을 때는 2번, 3번 중에서 2번을 택한다. 이런 식의 approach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왜 가능한 이유는 이거를 embedding으로 벡터 공간을 만들었고 cosine similarity를 사용하면은 이 벡터 간의 유사도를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embedding이 가능한 이유는 이제 코퍼스 전체를 이제 학습을 시켜가지고 그 학습을 시킨 결과를 기반으로 embedding을 만드는 그 딥러닝 모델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 쓰게 되면 뒤에 나오겠지만 OpenAI의 그 embedding을 쓰게 될 거예요, 이 예제에서는. 그리고 이제 이러한 벡터로 만든 그 embedding된 그 벡터를 이제 그 corpus별로, 그러니까 chunk별로, 문서별로 모아놓은 게 이제 바로 벡터 데이터베이스고, 그 벡터 데이터베이스의 기본 기능으로 아까 query가 왔을 때 그 안에서 최적의 혹은 가장 높은 유사도의 문서를 뽑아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기본적으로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쓰는 방법은 이제 요 이제 retrieval 그 QA라는 거 결국에는 이제 뽑아내는, 아까 그 이제 뽑아내는, 유사해서 뽑아내는 역할을 하는 놈이고, 뭐 챗 OpenAI 실행하고 CSV loader는 이제 제공되는 데이터가 이제 CSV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dot array in memory search가 얘가 이제 일종의 vector space 역할을 해주는 객체를 만드는 건데 실제로 vector space는 파이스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파이스를 머무는 handling할 수 있는 객체를 만들어주는 놈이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결과물을 디스플레이하기 위한 markdown을 디스플레이하기 위해서 사용했고, 뭐 이건 아마 안 쓸 것 같고, 뭐 이거는 이제 벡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invoke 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vector space를 실행시킬 수 있는 놈이고, 요거는 이제 문서를 OpenAI가 제공한 embedding 함수를 사용해서 문서를 벡터 embedding으로 만드는 그런 함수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문서를 불러와가지고 CSV loader로 데이터 불러오면은 온 다음에 뭐 오면 이제 이거 이 형태 이 loader로 호출해서 그 LangChain에서 쓸 수 있고요. 이제 그 전에 이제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좀 보기 위해서 이제 데이터를 가져다가 한번 보면 일종의 아, 그러니까 그 지금 column이 두 개가 있고 이름하고 description이 있고 이게 뭐 의류에 대한 제목과 여기 거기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뭐 의류나 옷이나 뭐 유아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뭐 어떤 뭐 자외선 차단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어떤 의류 관련된 어떤 그 이름과 그거에 대한 설명이 있는 파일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제 OpenAI가 제공해주는 embedding으로 embedding을 시킬 건데 뭐 그 직접 할 필요는 없고 여기 함수 호출하면 그냥 해줘요. 그래서 그 vector store index creator라는 놈에다가 사용할 vector store 요거 그 PySys 말고 뭐 Chroma 이런 것도 많이 쓸 수 있는데 하여튼 그 벡터 데이터 vector store vector DB 쓸 거랑 embedding 할 수 있는 쓸 함수를 정의 넣어서 얘를 이제 loader, 아까 만든 요 loader를 하면은 요것만으로 이제 요 데이터를 머금은 DB가 생성돼서 그 handling 할 수 있는 인덱스가 떨어져요. 그럼 얘 인덱스에다가 어떤 query를 날리면은 그 query하고 유사한 결과가 나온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방금 누가 가셨는데? 아무튼 그렇고, 그래가지고 이제 보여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전체 문서에서 그 sun protection 뭐 이런 거 유사한 걸 찾아라 했더니 뭐 보시면 뭐 sun과 관련된 sun protection과 관련된 막 것들이 막 나오잖아요. 유사한 것들이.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다. 아무튼 뭐 그런 거고. 그래서 이제 loader를 좀 더 이제 좀 들여다 보면 이제 loader를 가지고 load 함수로 호출하면 문서들이 쭉 오는데 문서들이 이렇게 document 객체로 이렇게 그 LangChain 할 수 있는 document 객체로 이렇게 쭉 불러와줘요. 그리고 이제 embedding 하는 거 다시 불러오고 그 이제 요 embedding에다가 이제 이거 embedding 대한 설명인데 이제 embedding에다가 문서를 집어넣으면 보시는 것처럼 그 102, 1535, 36, 이 길이의 차원의 벡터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앞에 다섯 개만 찍어본 건데 이런 식으로 실수로 구성되어 있는 요 벡터가 만들어지고 아무튼 그래서 문서 그 DB 만드는 또 다른 방법인데 요 문서 넣고 embedding 함수 요거 넣으면은, 객체 넣으면은 요 DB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원하는 유사한 요 질문에 대한 거를 query를 날리면 유사한 게 나온다. 뭐 이런 거고요. 아까 했던 거랑 같은 거예요. 근데 또 다른 방법인데 이제 그 방금 만든 그 DB에다가 리트리버라는 놈을 받아와 가지고 그 리트리버를 사용해서 이 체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리트리버 쓰는 방법이 네, 여기 리트리버 있죠? 리트리버를 사용해서 요 retriever QA라는 그 클래스 밑에 요 from chain type이라는 걸 사용해 가지고 retriever랑 LLM 그리고 chain type을 설정해 주면 이제 얘를 가지고 아까 위에 했던 것들 그 유사한 걸 뽑아내는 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냐? 그 stuff가 뭐냐? 이 stuff가 뭐냐면은 어떤 문서가 왔을 때 얘를 이렇게 긁어가지고 처리해주고 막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Stuff가 있고 그 map reduce가 있고 refine이 있고 map rank가 있는데 이제 그 vector DB가 이제 문서 유사한 문서를 찾아낼 때 어떤 방식으로 찾아내는가인데 얘는 stuff는 그냥 왕창 문서 다 집어넣고 때려넣고 할 때, 그러니까 심플하게 한번 해볼 때는 얘가 괜찮은데 문제는 데이터가 너무 많아. 그래서 문서가 막 방대. 그럴 때는 이 stuff로 처리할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query에 맞춰서 문서를 뒤져가지고 유사한 걸 뽑아내야 되는데 문서가 말도 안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stuff 한 모두 다 때려넣고 할 수가 메모리에 올라가지도 않아. 문서가 막 수십 테라야. 그럼 얘를 쓸 수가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분산 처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야 되는데 요 얘를 호출할 때 여기에다가 요 stuff 대신에 뭐 map reduce나 refine이나 map rank 같은 걸 쓰면은 얘를 뭐 쪼개 가지고 얘는 첫 번째는 이제 병렬로 쪼개 가지고 합쳐 가지고 찾아내는 거고 얘는 refine은 이제 순차적으로 쪼개 가지고 이제 뭐 또 찾아내는 거고 map rank는 이제 그 각각에 대해서 하되 이걸 rank를 매겨서 그걸 sorting해 가지고 rank 높은 거 위주로 찾는 거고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복잡하지만 그냥 여기다가 여기서 그냥 여기다 넣기만 하시면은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부적으로 문서 이렇게 처리한다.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세한 건 밑에 여기다 설명을 넣어놨어요. 자, 여기까지가 QA 설명을 드렸고요. 사실 QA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관련된 정보가 되게 많아요, 인터넷에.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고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evaluation은 이렇게 만든 이제 그 QA 시스템이 얼마만큼 효율적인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랬을 때는 이제 이렇게 QA 시스템 만든 다음에 그게 질의와 응답에 대해서 맞는지 틀린지를 알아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질문을 했을 때는 answer가 뭐 yes다, no다, answer가 뭐다 라는 거를 이제 예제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얘를 실제로 만들어 주기도 해요. 문서를 집어넣으면 QA generation chain이라는 걸 사용하면은 문서를 때려 넣으면은 질문을 알아서 만들어 준다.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만들어 가지고 아까 사람이 만든 거랑 AI가 자동으로 만들어 준 거랑 이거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정말 맞는지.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매뉴얼하게 이 LangChain을 아까 만든 example이 query를 잘 응답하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이 LangChain import LangChain을 한 다음에 debug mode를 true로 해서 얘를 실행하고 false로 바꿔주면 이 true로 된 상태, 요 상태에서는 이 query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이 다 나와요. 이 안에. 그래서 디버깅 모드처럼. 그럼 요거를 하나하나 보면서 눈으로 따라가면서 잘 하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 너무 귀찮으니까 또 한 가지 방법은 그 질문과 응답을 이제 한 번에 질문을 한 번에 던져서 예측을 만든 다음에 그 QA evaluation chain이라는 놈이 있어요. 그래서 예측한 거하고 요 example 안에 그 predict 진짜 정답이 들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측한 거 정답을 이 QA evaluation에 같이 던져서 요 주면 요 QA evaluation chain에 등록된 LLM이 예측한 거하고 정답 사이에 얼만큼 맞는지를 채점을 해줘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할 수 있다. 그럼 당연히 이거는 LLM 여기서 쓰이는 LLM은 좋은 걸 써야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제 저렴한 그 local에 있는 걸 가지고 나온 prediction을 이제 그 테스트를 할 때 요 좋은 비싼 놈으로 평가를 한다. 그러면 이제 예측 결과가 이제 틀렸는지 맞았는지가 나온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이제 이게 질문이고 이게 정답이고 이게 예측이라고 보면 이 LLM한테 똑똑한 LLM한테 이 질문과 진짜와 예측을 같이 주면서 이게 맞냐 틀렸냐를 그냥 안에서 물어보고 그거 물어보기 위한 프롬프트가 이 안에 짜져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돈은 들지만 심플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이에요. 에이전트는 이제 지난번에 제가 소개도 드렸는데 지난번 도서에서 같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에이전트를 만들고 tool을 만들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떤 목적을 정해주면 이 에이전트가 주어진 tool을 가지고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 iteration을 돌면서 이제 LLM과 주고받으면서 목표를 달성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고 달성했으면 멈춘다. 이런 걸 하는 게 에이전트의 기본적인 목적 그 내용인데 LLM을 선언한 다음에 이제 tool을 정해줘요. 그 load 저번 지난번에 예제에서도 있었지만 이제 load tool 안에서 불러올 수 있는 그 load tool들이 여러 개 기존에 등록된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수학 계산하는 거하고 위키피디아 계산하는 tool을 가져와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에이전트를 만드는 방법은 initialize agent라는 함수를 쓰면 되고 거기에 tool을 등록하고 LLM을 등록하고 그 다음에 이제 chat agent 타입의 chat zero shot reaction description을 쓰면 얘가 이제 zero shot이니까 example을 안 주지만 ReAct라서 ReAct는 지난번 설명드렸듯이 이제 어떤 액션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추론을 하고 그런 다음 그 사고를 한 추론 결과로 다른 다음 액션을 결정하는 것들을 말하는 건데 그 방식대로 하도록 이걸 설정하면 프롬프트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 프롬프트에 맞춰서 이제 그 주어진 task, 예를 들어 뭐 그 300의 25%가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얘가 이제 그 안에서 그 생각을 해가지고 그 등록된 그 math를 사용해가지고 아웃풋을 뽑아낸다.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자동으로 한다는 거죠. ReAct이기 때문에 이렇게 sort가 나오고 액션이 나오고 observation 나오고 그다음에 sort가 나오고 이런 식의 안에 이제 그 출력물 붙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라고 프롬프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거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라고 행동을 하고 프롬프트가 자동으로 붙어요. 여기에 뭐 OpenAI function 이런 거 쓰면 이거 안 붙거든요. 그렇다. 위키피디아 같은 경우에도 뭐 질문을 위키피디아 관련된 질문을 하면 얘가 알아서 이제 tool에서 위키피디아 부분을 찾아가지고 걔를 검색해서 결과물을 가져와 가지고 이게 observation 결과물이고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정답을 만들어서 출력해 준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create Python agent, 파이썬 코드를 실행하는 에이전트도 만드는 예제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파이썬 코드를 실행하기 위한 이제 수를 정해주고 이 Python create Python agent를 사용해가지고 에이전트를 만든 다음에 이 리스트를 주고 이 리스트를 sorting해라라고 하면은 이 안에서 이제 요 tool을 사용해서 그 sorting하는 코드를 만들고 그거를 돌려가지고 결과 요 보시면 이렇게 코드 만들잖아요. 코드 만들어가지고 그 실행해서 돌려가지고 결과물을 보여준 다음에 그걸 LLM이 그게 잘 했는지 판단해서 잘했다고 생각하면 멈춘다. 이런 식의 동을 하죠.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debug mode 출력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심지어 tool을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에이전트 밑에 그 tool을 사용해 가지고 어떤 뭐 날짜를 문자로 바꾸는 이런 tool인데 다 주의할 거는 이게 decoration이 붙고 요걸 반드시 넣어 주셔야 돼요. 요걸 넣어 주셔야 이제 얘가 에이전트가 이제 그 주어진 어떤 task를 실행하기 전에 어떤 tool을 써야 되나 고를 때 요걸 보고 고르는 거기 때문에 이제 tool이 여러 개 있을 때 이 경우가 있지만 뭐 여기는 하나밖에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여러 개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쓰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넣어줘야 되고 decoration만 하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세요?
1분이 오버됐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죠.
이게 지금 설명 내용이 그 강의 동영상 있나요?
네, 그게 어디냐면요. 여기 가시면 sign in 하면 다른 거는 됐고 이거라도 꼭 보세요. 요게 이제 책을 갈무리 완전 갈무리 하는 거거든요. 우리 방금 우리 이번에 봤던 책을 쫙 정리해 주는 건데 여기 가시면은 이제 다 이게 설명 해리슨 체이스 얼굴도 보실 수 있고 응 교수님 얼굴도 볼 수 있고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는 다른 모든 강의가 그런 건 아니지만 얘가 한글로도 번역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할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강의 길지도 않아요. 이게 다 합해서 하나 한 번에 뭐 5분, 아니, 15분 뭐 이렇기 때문에 한 2시간 안쪽이면 다 볼 수 있어요. 2시간도 안 걸릴걸요? 뭐 14분, 뭐 15분 이러잖아요. 그래서 뭐 이게 30분, 30분, 30, 한 1시간 반 정도면 다 보겠네요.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 책 복습도 되고, 아, 그리고 이거 클릭하면 여기 아예 그냥 소스 코드가 여기 제공돼요. 환경으로, Docker로. 그래서 API 키 없으셔도 그냥 여기 실행하시면 그냥 다 실행되고, 이거를 바꿔서 해도 쓸 수 있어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 뭐. 그래서 잠깐만요. 오늘은 비가 오네. 라고 하면, 네, 이게 completion이기 때문에 채팅이 아니라, 근데 이제 채팅처럼 나오긴 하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써보시길 권장드립니다.